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Aliexpress에서 제일로 인기 많은 서큘레이터를 가져왔어요. 첫 번째 제품은 다양한 기능과 성능을 갖춘 휴대용 팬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함께 살펴볼까요? 첫 번째로 이 제품은 빠른 패키지 발송으로 24시간 이내에 여러분의 손에 도착합니다. 또한 제조사는 2년 동안의 보증을 제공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제품은 접이식 삼각대를 갖추고 있어 휴대가 편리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세 가지 조정 가능한 풍속으로 바람을 조절할 수 있으며 부드러운 빛과 소음이 20dB 이하로 매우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네 번째로 이 제품은 1만 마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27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타이머 기능을 지원하여 1시간, 3시간, 5시간으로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로 다기능 솔루션으로 데스크탑 팬, 천장 선풍기, 샹들리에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품은 휴대전화 및 다른 전자장치의 충전을 지원합니다. 이 제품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. 배터리 수명은 1단 기어에서 약 27시간, 2단 기어에서 13시간, 3단 팬에서 8시간입니다. 충전 시간은 약 4.5시간이며 정격 입력은 DC 5.0V 2.05입니다. 작동 전류는 0.3-15로 변동하며 정격 전력은 4W 이하입니다. 배터리 용량은 1만 마이며 호스트 재료는 ABS, PP 실리콘, 전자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각대의 재료는 실리콘과 알루미늄 튜브로 제작되었습니다. 패키지에는 팬 1개, 삼각대 1개, 후크 1개, Type-C 케이블 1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HAOYUNMA 브랜드의 탁상용 에어 쿨링 팬입니다. 이 팬은 여러분의 10-15의 공간에서 시원하고 편안한 바람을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. 첫 번째로 이 팬은 플라스틱 재료로 제작되었으며 안전을 위해 세륨 인증을 받았습니다. 또한 최대 전력은 20W 미만으로 절전 효과가 높습니다. 두 번째로 팬은 3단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자연 바람을 모방하여 시원하고 편안한 바람을 제공합니다. 세 번째로 클립 팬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휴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데스크, 손에 들고 다니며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팬입니다. 네 번째로 제품은 타이머 기능은 없지만 날개 회전 방향이 역방향으로 변경되지 않으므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전원은 OB로 작동하며 전력은 5W입니다. 배터리로 작동하며 원격 제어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호텔이나 숙박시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탁상용 팬으로 적합합니다. 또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휴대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패키지에는 팬 1개와 클립 팬을 설치할 수 있는 모든 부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 제품은 24시간 빠른 배송, 무료 반품, 24시간 고객 서비스, 그리고 2년 보증을 제공하는데요. 이러한 특징들로 고객님들께 항상 최상의 만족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첫째로 제품은 빠른 선박 서비스를 제공하여 한국까지 약 5일 내에 도착합니다. 신속한 배송으로 제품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둘째로 접이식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셋째로 풍속 및 빛은 꽤 효과적이며 팬의 작동 소음은 20데시벨 이하로 매우 조용합니다. 넷째로 1만 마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최대 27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로 타이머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1시간, 3시간, 5시간으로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섯째로 다기능 시나리오에서 사용할 수 있어 데스크탑 팬, 천장 팬, 샹들리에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어의 입력 출력을 지원하여 휴대폰 및 전자장비 충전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배터리 수명은 1단 기어의 경우 약 27시간, 2단 기어의 경우 13시간, 3단 팬의 경우 8시간입니다. 충전 시간은 약 4.5시간이며 정격 입력은 DC 5.0V 2.0W입니다. 작동 전류는 0.3-1W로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. 정격 전력은 4W 이하이며 배터리 용량은 1만 마입니다. 호스트의 재료는 ABS, PP 실리콘, 전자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삼각대의 재질은 실리콘과 알루미늄 튜브입니다. 이 제품의 패키지에는 팬 1개, 삼각대 1개, 후크 1개, C형 케이블 1개, 중국어와 영어로 작성된 설명서 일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세 가지 다양한 유형의 휴대용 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자세한 사양과 기능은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사용 목적과 환경에 가장 적합한 서큘레이터를 선택해보세요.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